네, 오늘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이 노동법 전문 주찬호 변호사를 모시고 경제와 노동 등 실생활과 밀접한 법안과 더불어 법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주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선 이 ETS, 즉 Emergency Temporary Standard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비상 임시 기준, 이게 도대체 뭡니까?
네네. 네, 이 ETS, Emergency Temporary Standards라고 줄여서 ETS라고 부르고 있고요.
네.
캘리포니아 직업 안전 및 건강 기준위원회 Cal OSHA가 되겠습니다.
아하.
이미 작년 2020년 말에 직장 내 COVID-19 예방에 대한 비상 임시 기준을 채택을 했고요. 채택 직후 ETS는 거의 모든 캘리포니아 고용주에 대해 구속력이 있고 집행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ETS에 따른 너무 광범위한 요구사항 준수와 거의 즉각적인 준수 요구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문제와 법적인 이슈에 대하여 추가 지침과 설명을 계속 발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이 ETS를 간단하게 보면 이미 많은 고용주들이 알고 준수하고 있는 사항이 대부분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6feet 유지 거리를 한다든지 plexiglass 같은 장벽과 그런 파티션을 설치하는 것, 그 다음에 실외 공기를 최대하고 환기 시스템 효율을 높이는 등등의 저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이슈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그 ETS가 고용주에게 부과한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시행하기 어려운 testing 요건이었습니다. 고용주는 직원의 작업 위치와는 별도로 테스트 사이트에서 직원에게 테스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현장 테스트를 제공할 필요가 없겠고요. 고용주는 특별히 직원의 마일리지나 parking, 주차 같은 테스트를 볼 때 발생하는 비용, COVID-19 테스트를 발생하는 비용을 포함해서 테스트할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는 무료 테스트에 직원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ETS는 근무 시간 동안 테스트를 제공하도록 요구하거나 아니면 직원의 유급 시간 동안만 시험을 제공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고용주는 직원이 시험 장소로 오가는 시간을 포함해서 그 testing을 받는 소요된 시간에 대해서도 보상을 해야 된다는 해석이 되겠고요. 직원이 고용주가 요구하거나 제공한 시험을 거부하더라도 ETS를 위반하지 않습니다. 직원이 테스트를 거부하거나 거부하는 경우 고용주는 서명된 거부 또는 기타 유사한 거부 증명을 직원으로부터 받을 필요가 없다고 OSHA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지침에도 불구하고 고용주는 특히 발병 후 검사 거부를 한 직원을 식별하는 자체 기록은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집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Cal OSHA는 고용주가 ETS를 준수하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금전적 벌금에서 잠깐 구제를 제공할 것이라고 연초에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금 벌써 2월이 많이 지났는데요. OSHA는 주 코로나 바이러스 보호 규정을 위반한 100명 이상의 고용주를 인용해서 총 320만 달러에 달하는 citation을 이미 발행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코로나 바이러스 교육을 제대로 문서화하지 못한 슈퍼마켓에 $350의 벌금, 적절한 교육을 제공하지 않는 주 교도소에 한 40만 달러에 이르는 범위의 벌금을 제안했습니다. 평균 벌금은 한 2만 5천 달러가 되고요. 상당한 액수의 벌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단속과 벌금이 부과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비상 임시 기준에 포함된 제외 급여란 게 있던데요. 제외 급여라는 게 어떤 건가요?
네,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예.
제외급여라는 것은 이제 exclusion pay and benefit이 되겠는데요. ET에 명시된 바와 같이 업무 관련 COVID-19에 가까이 노출된 직원 또는 COVID-19 양성 판정을 받은 직원은 해당 직원이 격리되거나 격리된 기간 동안 제외수당 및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캘오샤는 직원이 직원의 COVID-19 증상으로 인해 일을 할 수 없는 경우 고용주가 제외수당을 제공할 필요가 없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신의 질병으로 인해 증상이 있는 직원은 ETS에 따라 제외급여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예, 외부에서 뭐 누군가 접촉이 돼서 COVID-19에 이제 양성 반응이 나와서 일을 못하게 됐을 경우 회사는 그 직원에 대한 급여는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
오히려 제외, 네. 예, 직장 외에서 노출이 됐으면 이 제외급여가 적용이 되지 않겠고요.
네. 아하.
당연히 회사 내에서 노출이 됐을 때는 제외급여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외급여는 직원이 일을 할 수 있고 기꺼이 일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COVID-19 발병 및 확산 위험에 대한 노출의 위험에 따라 제외되면 제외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직원이 단일 노출 또는 양성 테스트를 기반으로 한 표준 격리 기간 동안 이상 일을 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회복을 하지 못하고 직장 복귀를 위한 ETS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연장된 격리 기간 동안은 직원은 일시적 장애, temporary disability 혜택을 받을 수 있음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다시 쉽게 말하자면 10일이나 14일이 지나도 양성이거나 증상이 있다면 제외급여, exclusion pay가 아니고 장애수당, disability를 청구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캘오샤는 또한 직원이 제외수당을 받을 자격이 될 수 있도록 노출이 업무 관련인지 여부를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반적인 질문에 설명을 했는데요. 고용주가 직원의 COVID-19 노출이 직장에서 발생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더 높음을 입증을 해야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공적으로 직장 아닌 다른 곳에서 노출이 됐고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증명을 하게 되면 제외급여를 페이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근데 그 이 ETS, 이 비상임시기준법을 상대로 한 법정 소송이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네, 법정 소송이 있었습니다. 긴급 임시기준이 시행된 후 여러 고용주와 무역협회가 샌프란시스코 고등법원에 선언적 및 금지적 구제를 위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캘 오샤에 대해 소송은 기관이 ETS를 시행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처음으로 제출되었고요. 그 직후 Western Growers Association 서부 재배자협회는 LosAngeles 고등법원의 관련 소송을 또다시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중복적이고 일관되지 않은 판결을 피하기 위해서 Western Growers Association 소송을 샌프란시스코로 이관을 했고요. 사건은 지금 함께 심리되고 있는 중입니다. 소송은 캘 오샤가 임금 및 유급 휴가를 규제하려고 산업 안전과 건강을 증진할 자신의 권한의 범위를 초과했다는 여러 가지 이유로 ETS가 부적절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특히 COVID-19 검사 및 의무적인 제외급여 제공은 적법한 절차가 없는 위헌적인 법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1월 28일 날 담당 판사는 이 사건 모두의 예비 금지 명령에 대한 구두 논쟁을 들었습니다. 양측은 여러 가지 주장을 분명히 했는데요. 원고는 ETS가 이미 존재하는 부상 및 질병 예방 프로그램 규정을 복제하고 더 광범위하게 만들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원고는 오샤가 COVID 문제를 다루면서 동시에 제외된 직원에 대한 임금, 혜택 지급 및 테스팅을 포함해서 고용주에게 아주 부당하게 추가 의무를 부과했다고 밝혔고요. 원고는 또한 규칙 제정 과정이 의심스럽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캘 오샤가 ETS를 통과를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정부법에서 요구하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긴급 규제를 채택하는 과정에는 규칙 제정 의견을 제시할 기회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번 ETS 제정 시에는 그러한 기회가 없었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원고는 긴급 상황을 선언하는데 정부 기관에게 너무 많은 권한과 여유를 주는 것은 위험한 게임이라고 경고를 했고요. 반대로 캘 오샤는 아주 정당한 반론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ETS가 고용주에게 부과되는 추가 규정으로 부담스럽지 않다고 응답을 했고요. 급여 및 임금 지급 요건 문제에 관련해서 캘 오샤는 ETS의 목적이 감염성 직원을 작업장에서 차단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급여와 혜택을 유지함으로써 직원들이 노출 여부에 대해 솔직히 다가올 수 있도록 장려하기를 희망했다고 얘기를 했고요. 캘 오샤에 따르면 결과적으로 많은 회사와 기업들이 이 대유행 팬데믹 기간 동안 계속 운영이 되고 있고요. 직장에서의 노출 위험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피고인 캘 오샤는 입증 자료로 2020년 2월과 2020년 9월 사이에 해당하는 통계를, 즉 안전하지 않은 작업 환경 관행에 대해 약 7,000건 이상의 고발을 접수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캘 오샤는 규칙 제정 절차가 적절하다고 응답했고요. 첫 번째는 2020년 11월 19일 공개 의견을 허용하는 회의에 대한 적절한 통지가 있었습니다. 2020년 여름에 양성률 상승과 광범위한 감염으로 입증된 것처럼 안전한 작업장을 만드는데 효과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ETS가 더욱더 필요하다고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담당 판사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기타 문제의 추가 보고서를 제출을 하라고 명령을 했고요. 또한 법원은 아마 곧 최종 결정을 판결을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아주 짧게 남았는데요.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재택근무를 할 때 직원이 영업비밀을 남용을 하게 되면은 소송이 가능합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여보세요?
아, 이 전화 연결이 잘 안 되는 모양이네요. 예, 저 변호사님 지금 시간이 다 됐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지금까지 노동법 전문 주찬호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